안녕, 히감이에요. 밖에 소음 죄송하고요. 일단 오늘은 구독자 열 명 기념으로 목공하고 영상 찍을 건데, 오늘은 투명 투명 베이스 베이스 뭐지? 아, 베이스 squishy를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이런 비닐봉지가 필요하고요. 이게 제가 물을 조금 넣어놨어요. 근데 좀 부족해서 다시 좀 더 넣을 거예요. 자, 투입, 투입, 쭈루루루루, 쭈루루루루. 이렇게, 이렇게 했을 때, 이렇게 절반 정도 오는 크기에서 이걸 닫아주세요. 그리고 끝부분은 아주 살짝 눌러주세요. 아주 살짝. 그래야지 공기가 빠진다죠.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을 눌러서 공기를 빼주세요. 근데 저는 열어서 할 거예요. 이게 더 쉽거든요, 사실. 벌써 일 분이 지났네. 자, 이렇게 됐으면 완성. 여기에 색소 타도 되는데 그냥 투명, 투명 베이스 squishy니까 뭐 그냥 이대로 하죠. 그럼 안녕.